여러분 안녕하세요. 내가 늦진입니다 오늘은 인도하면 타지마을, 그 타지마을을 갑니다. 근데 이제 호스텔에서 친해진 그 인도인 친구랑 같이 가보세요. <laughs> <laughs> <Hi. Hi. 웃음> Hello h e l 달러. 아, 원래는 4-5시쯤에 갈려 했는데, 어, 도저히 못 기다리겠더라고요. 이게 이스트게이트랑 웨스트게이트랑 아, 따로 있는데, 웨스트게이트로 가야 바로 티켓을 살수 있는 매표소를 볼수 있대요. 현지인이 같이 있어서 사기를 안 당할 수도있으려 나? 아 아니라 현지인도 이렇게 당하고 있네요. 현지인도 이 사기꾼들한테 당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Okay. What did he say? I will You know? I will t <laughs> Can I get a one ticket? 3? Why? 1,100, no? 1,100, no? No. 아니, 나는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처음에 무조건 천을 부르거든요. 근데 이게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티켓을 포함한 가격을 말하는 거란 말이에요. 안 들어가고 싶은 사람은 그냥 나안 들어갈 거라고 말하고 1,100 내면 됩니다. 이 토큰을 주는데 이거는 입장하면 총 3시간 머물 수 있어요. 근데 이 토큰으로 이게 3시간 초과했는지 안했는지 알수 있고 이걸 잃어버리면 벌금 100 루피 내야 합니다. 이거 꼭 가지고 있어요. Uh, one thousand one hundred, how much did, did you pay for you? it? For me, fifty. Fifty? Yo, I'm Yo. from the same nation. Yeah, yeah, I know. Just slip it You know, they can give some water bottle as a compliment. And then take some sugar. What about you? 그 아저씨가 계속 도와주는 거 보면 나중에 돈 달라고 할것 같은데 Be careful, man. He's asking for g u i d 지금 검사하고 들어가는 길인데 몸검사 가방검사를 가방 검사를 했단 말이에요. 와 이어 인도 사람들 새치기며 팔꿈치로 저희. 절... 계속 쉬고 계속 밀려났어요. 그래서 검사 받는데 10분 걸린 것 같은데 인도애들 사이에서 이렇게 낑겨 갖고 이리 쉬고 저리 치니라 이거 쉽지 않네요. 아. 아 근데 그렇다고 팔꿈치로좀 그 몸을 갈파는 거좀 아니지 않나 싶네요. 오. 이 친구 가이드 원하지 않는데 지금 계속 옆에 사람 따라와고말 들어주고 있어요. <laughs> 누가 현지인이고 누가 외국인인지 모르겠네. <laughs> 하지만 제가 11살 때 오고 지금 27살이니까 16년 만에 오네요. 16년 만에. 거기야? <laughs> 그렇게? 에이, 타지마을 신기한 점이 이렇게 가까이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멀어진다는데, 제가 한번 그게 진짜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오, 진짜네? 타지마을이 옛날에 인도가 무술제국이었잖아요. 근데 그때 5대 황제였던 샤잔이 자 와이프를 추모하는 뮤비를 세우자 해서 그게 만들었대요. 근데 이게 좌우 대칭이 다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이 시간대 오면 안 되겠는데? 사람이 너무 많잖아. 제가 첫해 여행이 인도고 그때 어린 나이에 와서 그런가 너무 좋았어고꼭한번 와야지 했거든요. 근데 진짜 16만만에 올 줄이야. 지금 <laughs> 감회가 새롭네요. 이 사진만을 보니까 감회가 새로운 것 같아요. 제가 이 사진을 11살 때 찍었는데 똑같이 오마주 에불려고 그녀는 빛가잘나날 때. 오마주 하고 싶었어. 아, 뭐야, 어두워서 잘안 보이긴 한데 빛깔나게 잘 찍어줬습니다. 여기요. <목소리> Three? Take 아, yeah, yeah. <laughs> 왜 예, 예. 로 예. 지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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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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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yeah. 블록티네거보이데데 계속 다 츤지해 주는데. 어쩌다 찍카를 얻었네요. 갑자기 건너편 사진 찍어 준다고 하고 갔어 나. 아, 당 황스럽네. You will mirror take a picture? I'm yeah, not yeah, much. Yeah. Okay, okay. Just a chance. to better. One, two, three. We're good. You want to take vlog from walking to. Ah, yeah. How do you say? Is it good? Yeah, okay. You're walking here. Yeah. I'll be coming like this from yeah. down from your legs too. Okay. Yeah, okay. Ready? Start. One, two, thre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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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이 1, 2, 3, g 영상 찍어준다고 어떻게 걸으라고 티칭까지 해주네 다들 여기 뚫어져서 쳐다보던데 뭐가 있나? 뭐 아무것도 없네요 아 울림하네. 이제 사시마에 보는 거는 근데 이한 시간이면 충분하네요. 나좀 쉬다가 저녁 먹으러 가겠어요. 라면을 먹을까, 불고기덮밥을 먹을까, 고민을 하다가 불고기덮밥을 먹을까? 한마 일단 메뉴를 보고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까 그러니까 점심에 여기서...

<목소리도> 아무튼 저는 그 이렇게 음, 저녁 먹고 하루를 마무리하고 버스 타고 바나낫을 넘어가보잖아요. 바나낫이 다들 불과 10%가 네. 엄청 많이 불관리는 네. 곳인데 저한테는 어떨지 모르겠네요. 기대가 되기도 하고 부럽기도 하고. 네. 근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